오늘의 다양한 제주 소식을 정리하는 뉴스 브리핑입니다. 먼저 오늘의 영상부터 보실 텐데요. 올해만 전국적으로 7명의 택배 노동자가 과로로 사망했습니다. 전국 택배연대 노동조합 제주지부가 제주도청 앞에서 회견을 열고 택배 노동자 과로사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의 목소리 직접 들어보시죠.
택배 노동자가 과로로 죽어가는 사람이 올 상반기에 공식적으로 확인된 것만 13명, 그중에 산업재해로 인정된 사람이 7명이라는 뜻입니다. 공짜로 진행하고 있는 하루 3시간에서 6시간의 분류 작업에 실질적으로는 새로운 인력을 투입해서 택배 노동자가 배송만 할 수 있도록 해도 과로사를 예방할 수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다 죽는다. 택배 노동자 과로사 대책 마련하라.
살기 위해 일을 하는 것이지 죽기 위해 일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이어서 오늘 시사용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드디어 질병관리본부가 12일부터 질병관리청으로 승격해 감염병 대응 총괄기관으로서 위상이 강화됩니다. 관련 뉴스 전해드리기 전에 질병관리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질병관리청이란 코로나19와 같은 감염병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생긴 독립된 총괄기구입니다. 인사와 예산을 독자적으로 운영하는 만큼 독립성이 크게 강화되는데요. 기존 정원에서 42%가량 늘어난 1,400여 명이 배치됩니다. 질병관리청은 감염병의 발생 동향을 24시간 모니터링하기 위한 종합 상황실을 운영하고 감염병 정보를 수집하고 데이터를 분석하는 위기 대응 분석관이 새로 생깁니다. 감염병 연구 조직으로 산하의 국립감염병연구소도 신설돼 임상연구와 백신 치료제 실용화 연구도 수행합니다. 지역 대응 체계도 눈에 띄는데요. 수도권과 충청권, 호남권, 경북권, 경남권 등 5개 권역별로 질병대응센터를 설치하고 서울, 대전, 광주, 대구, 부산의 사무소를 제주도에 출장소를 둡니다. 질병대응센터는 평상시에는 지역 내 고위험군을 조사하고 감시하는 역할을 하다가 위기 시에는 지자체의 역학조사와 진단 분석 등을 지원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